네, 어제 이재명 당대표 말씀대로 어, 양당이 대선 공통 공약 추진기구를 재가동할 것을 여당에 제안을 합니다. 지난 대선 이후에 우리 민주당은 대선 공통 공약의 추진이 민생 회복에 중요한 첫걸음이 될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와 함께 여야 공통공약 추진기구 설치를 여당에 제안을 한 바 있습니다. 그렇게 제안을 해서 이후에 양당 원내대표의 협의에 따라서 공통공약 추진기구가 가동이 되어 왔습니다마는 국민의힘이 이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참여를 하지 않아서 결실을 맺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지난주에도 국민들과의 약속은 무조건 지킨다 이렇게 공언을 한 바가 있습니다. 총선을 앞두고 또 대통령과 여당은 매일같이 새로운 공약을 발표하고 있는데 그에 앞서서 과연 지난 이 년 동안 정부 여당이 국민들에게 했던 약속을 지키고 있는 것인지 스스로 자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그에 대한 답을 국민들에게 해야 될 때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지난 대선 당시에 여야의 공통공약은 무려 백이십여 개에 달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교, 교집합이 큰 만큼 공약의 빠른 실천이 가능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기초연금 십만 원 이상, 십만 원 인상, 그리고 소상공인 긴급구제 채무 재조정 등 당장에 실현이 된다면 국민들의 삶이 즉각적으로 나아질 수 있는 공약들이 산적해 있습니다. 이 중에서 정부 여당이 말 바꾸기로 국민들을 우롱했던 정책도 있고 또 대폭 지원을 약속해놓고 선심성 지원 정도로 찔끔 지원에 그친 사례도 있습니다. 처음 국민과 약속했던 초심으로 돌아가서 다시 논의하고 실천을 위해 머리를 맞댈 것을 제안을 합니다. 총선 공약 발표와 더불어서 대선 공약의 실천 의지도 국민들에게 보여준다면 신뢰의 정치를 회복할 것을 확신을 합니다. 국민의 힘에 응답을 기다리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지난주에 자본시장 활성화를 통해서 국민과 기업이 함께 성장해야 한다며 아이에스에이의 가입 대상과 비과세 한도를 대폭 확대하겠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개인 종합자산관리계좌, 그러니까 아이에스에이는 영국과 일본에서 성공한 제도로 벤치마킹을 해서 지난 이천육 년 우리도 도입을 했습니다.
이웃나라 일본은 작년 구월 기준 가입자가 무려 이천만 명이고 금액도 이백칠조 원에 달한다고 합니다. 더 중요한 것은 예금을 담을 수 없어서 자산의 대부분을 주식과 펀드로 운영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본의 아이에스 제도는 자본시장에 크게 활력을 불어넣고 있다, 이렇게 판단을 합니다. 그런데 우리나라는 어떻습니까? 작년 십일월 말 이 기준으로 해서 계좌 숫자만 사백팔십팔만 오천 개에 달하고 있을 뿐 가입 금액은 일본의 십분의 일 수준에도 미치지 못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가입 금액 이십삼조 원 중에서 절반이 넘는 십삼조 원은 그저 이자 소득세를 줄이기 위해서 예금으로만 맡겨져서 잠자고 있는 계좌들입니다. 가입 계좌의 십칠, 칠십 퍼센트가 십만 원 이하, 달랑 십 원짜리 계좌도 수두룩합니다. 이것이 지금 우리나라 아이에스의 현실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지난 팔 년간 가입해봤던 국민들은 참으로 별 쓸모가 없구나, 이런 생각을 다 하고 있습니다. 대통령은 직접 아이에스에이 가입을 해봤습니까? 묻고 싶습니다. 정부는 왜 국민들이 아이에스에이를 활용을 해서 자본시장에 투자를 하고 있지 않은지 그 이유를 알아보고 개선책을 낸 것인지 의심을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우리나라는 국내 주식 거래는 비과세이기 때문에 실제 세제 혜택은 크지 않으면서 제도는 참으로 복잡하기 이를 데 없습니다. 세제 혜택을 제대로 받으려면 삼 년마다 해지 또 재가입을 반복을 해야 하는 등 참으로 제한이 많은 구조입니다. 그렇다면은 이제 바꿔야 합니다. 글로벌 스탠다드에 맞게 금융투자로 얻은 소득에 대해서도 반드시 과세를 한다는 원칙을 세우면 됩니다. 대신에 서민들과 중산층을, 중산층들이 세금에 신경을 쓰지 않고도 장기 투자를 통해서 차곡차곡 자산을 증식할 수 있도록 하면 되는 것입니다. 국민 여러분, 서민들이 또 중산층들이 진심을 담은 자산 형성 지원 프로그램, 우리 더불어민주당이 반드시 대안을 만들어서 국민들께 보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